안녕하세요, 왕눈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직장인의 필수품, 도끼입니다. 이렇게 뼈대에 철사를 먼저 감아줍니다. 본드의 주둥이가 막혀서 어떻게든 써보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손에 다 묻어서 다음날 코를 못 팠습니다. 철사를 감아주다 원하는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접어놓은 은박지를 도끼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살을 붙이는 건 재미가 없어서 만들어 왔습니다. 구운 도끼의 표면이 평평해지도록 스컬피를 더 붙여서 비벼줍니다.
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
납득이 형 조언대로 열심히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비벼줍니다. 평평해졌으면 그라인더를 꺼내 표면을 갈아줍니다. 집에서 따라 하실 거면 부모님이 집에 계신지 확인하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 부모님이 계신데 따라하다 혼나도 전 모릅니다. 전 혼자 살아서 혼내는 사람이 없지만 여러분이 혼나는 건 제가 혼나는 게 아니라 괜찮습니다. 그라인더로 무언가를 갈 때는 꼭 마스크를 끼고 하세요. 주변이 지저분하니 정리 한번 해주고 그라인더로 잘 안되는 부위는 이렇게 사포로 또 갈아줍니다.
이제 채색을 해줍니다. 검정색 물감을 여러 번 계속 발라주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그리고 잘 말린 다음 은색 물감을 이용해 쇠도끼 느낌이 나게 잘 칠해줍니다. 채색이 잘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호수에 던져보시면 합니다. 잘 됐으면 산신령이 나와 이 도끼가 니 거냐? 라고 물어볼 겁니다. 만약 호수에 던졌는데 아무 일이 없으면 다시 만들면 됩니다. 이제 완성했으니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혼자서 공포영화 찍는 놀이도 가능하고 직장에서 아, 오늘 아무도 안 건드렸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 이렇게 가방에서 자연스럽게 도끼를 꺼내 나 오늘 기분이 매우 안 좋다를 표현하시면 잘립니다. 제가 잘리는 게 아니라 괜찮습니다.